한 판만 더 타면 승무원 백 퍼센트 찍을 것 같아요. 한 판 이긴다고 가정을 했을 때. 그거요? 마크원이라고 옛날에 이벤트로 잠깐 나왔던 게 있어요.
분류가 중전차로 되더라고. 얘를 뭐 많이 볼 것 같진 않으니까. 크기가 자, 장난 아니게 큽니다. 아, 너무 불편하다 이거.
나 이러면 저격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드는데. 저 사람이 왜 병열쇠를 탈까? 숙칠도 뽑은 걸로 알고 있는데. 마크 원끼리만 매칭을 잡아줬어서 재밌었어요. 씨발. 정찰을 좀 더 앞에서 해야지. 탄 어디 갔냐? 제가 딜을 많이 넣으면 되겠죠? 아, 씨발, 이게 튕기네.
안 보이는데? 어떻게 해야 되냐? 내가 측면 가봤자 이거는 뭐 안 될 것 같고, 얘가 이 멍청한 애가 나오길 바래야 돼. 병투 안 나오잖아. 씨발. 나오려나? 저 사람 나중에 숙실까지 탔는데 지금 병일수 타고 저격하는 거면 손절할 거예요. 여기가 더 위급해 지금. 야, 슈마라 나온나? 아, 씨발. 얘 가려놓고 뒤지네. 이 탱이 씨발 똥탱이라고 빡치는데 저격까지 하면
목표를 포착했다.
핀이라도 터지셨습니까?
목표를 포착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씨발. 탄이라도 살 빼보자. 야, 이거 무승부 만드는 게 나한테 이득이야. 이기면 라센데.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끝났다. 라세죠? 개 같은 거 진짜. 아씨. 하... 순경 천사백. 이렇게 했는데 순경 천사백이야, 씨발. 일단 명예로운 상태는 드릴게요. 근데 당신 숙취 있지 않아? 왜 이제 와서 병일스를 타는 거지? 없네? 잠시만, 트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씨발, 드디어 백 퍼센트야. 십 티어 하는 연구증서 필요 없죠? 구 티어 뭐 타놓은 게 없으니까. 어, 씨발, 개같아 진짜. 이거 유튜브 각이 나왔어요. 어떻게 이겼지? 진짜?
아, 힘들었다. 뭐 방 백 퍼센트 찍었잖아요. 이제 어, 방송을 꺼야겠죠. 약속대로. 막판을 라세이니로 했기 때문에 저는 행복합니다. 라세이니 땄잖아요. 방송 꺼도 되죠? 제가요. 방송 좀 끕시다. 숙칠 트리를 보야, 봐야겠네. 병일스를 타고 있던 거 보아 숙청도 없었고 저거는 그냥 돌리신 거구나. 오케이. 막판 불태웠습니다. 뭐 이건 진짜 인정해줘야지. 나 진짜.